응. 아까부터 계속 앵앵거리다가 지금 또 앞에 와서 앵. 왜 가자, 이리 들어와. 응? 문 앞에서 그러지 말고 좀. 아유, 졸려. 응? 아, 진짜. 할미가 이길 수가 없어. 너한테 이길 생각도 없지만, 응? 가자. 아휴. 근데 조만간에 저기, 응, 그래, 그래, 그래. 저기 올라갈 것 같아요. 응, 그래. 응, 할미 다리에다가 몸 좀 스치고. 요즘 부쩍 저기 냄새 맡고, 그리고 한번 쓱 걸어갔다가 나오고 그러더라고요. 여기 오면은 빗질 해달라는 거야? 이 꼭두 새벽부터? 응? 빗질하면 바로 청소해야 되는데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되니까 좀 이따 해줄게. 아이고, 또 할미한테 계속, 응? 계속 지금 할미 도는 거야. <laughs> 가자, 할미랑 뭐 하고 싶어서 그래? 응? 가자. 가지 졸립잖아. 졸리면 자야지. 가지가 아주 깊은 잠 들 때까지는 옆에 있어줘야 돼가지고, 내 깊은 잠 들기 전에 할비가 계셔서 먼저 들어갔더니만. 가지야, 그럼 할미 안 들어갈게. 여기서 좀 쉬다가 자. 여기서 쉬고 있어. 할미 저거 정리할게. 뿅. 가지 이렇게 졸려. 걱정 말고 자. 뿅. <laughs> 응? 가지 자. <laughs> 또. 아니, 왜 자다가 할미가 오니까 또 그래. 아유.
그래, 거기 올라가서 자. 아이고. <laughs> 핸드폰에 박치기. 할미 한 바퀴 돌고. 아이. 가지 그럼 거기서 자. 할미 소파에 앉아 있을게. 애기 졸려. 가지씨 주무셔. 뿅. 누워서 자. 청개구리. 숨 피하고 자. 뿅. 지금 가지가 요러고 누웠죠? 지금까지 조금 전까지 할미가 부엌에서 계속 일하니까 부엌 바닥에 와서 누워있거나 아니면은 계속 앵앵대면서 왔다 갔다 하고 할미 앞에서 그랬는데, 제가 이제 일 마치고 소파에 앉으니까 이제서야 여기 와서 이렇게 누웠어요. 아, 큰일이네, 큰일이야. 옆에 바싹 붙어 있어야 돼요. 어떡하면 좋아, 가지? 응? 할미 좀 걱정되네. <laughs> 시끄럽다고. <laughs> 잔소리한다고. <laughs> 그래, 거기서 쉬고 있어. 할미 나가 있을게. 응. 아, 그래. <laughs> 응. 가지 쉼표. 뿅. 거실에서도 내가 조용히 하고 있어야 되는데 잔소리한다고 지금 피해온 거야. 졸리긴 졸린데 억지로 참았거든요. 여태까지 우리 가지씨. 응? 응, 알았어. 나가줄게. 뿅. 잘 쉬셔. 어, 응, 잘 다녀왔어? 어, 잘했어. 아이고, 또 뛰어, 또 뛰어. 아까도 뛰다가 미끄러지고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오늘은 짧으네. <laughs> 오늘은 단거리네. 요즘은 좀 중거리? 거리가 좀 늘었어요. 가지가 달리는 거리가. 오늘은 단거리네, 우리 가지씨. 아, 밖에 날씨 너무 좋다. 근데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창문 열어놓으면 바람이 아주 많이 들어와요. 저 산 위에 나무도 엄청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, 지금. 저기 여기서는 안 보이나? 제 눈에는 보이는데. 할머니 나갈게. 산책하고 와. 요즘 가지가 많이 쉬는 장소. <laughs> 가지 씹혀해. 뿅.